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도쿄올림픽이 다가올수록 관련 소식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나온 소식 중 우리의 시선을 끄는 것은 단연 올림픽 선수촌입니다. 일본은 선수촌을 공식적으로 공개했고 세계 각국의 언론들이 이를 취재했습니다. 그런데 선수촌 침실을 촬영하던 비비씨는 경악하고 말았습니다. 양성 나왔는데 선수단은 왜 이동, 농후 접촉 판단의 정부는? 모두 아시다시피 일본에 도착한 우간다 선수 중 한 명이 양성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의 조치가 황당합니다. 일본에 입국한 우간다 선수들은 이미 백신을 맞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선수단 중 한 명은 일본에 도착한 후 검사 결과에서 양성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선수들도 위험성이 있다고 볼 수 있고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는 농후 접촉자인 여덟 명의 선수들은 아무런 조치 없이 바로 오사카 훈련장으로의 이동을 허락했습니다. 이 문제를 놓고 일본의 정치권에서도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앞으로 본격적인 선수들 입국이 시작되면 커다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말 황당한 발언을 하는 일본 정치인도 있습니다. 공명당 야마구치 대표, 올림픽 중지는 비현실적, 발언의 방관자라는 비판 쇄도. 일본 공명당의 야마구치 대표는 올림픽 중지를 외치는 정당도 있지만 지극히 비현실적인 주장이자 국민의 불안을 부채질하는 주장이라고 생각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올림픽 개최가 아닌 올림픽 중지가 국민의 불안을 야기시킨다며 국민 정서와 반대되는 말도 안 되는 발언을 한 것입니다. 이 발언으로 공명당 야마구치 대표는 자민당의 개라는 등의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런 올림픽에 관중을 최대 일만 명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회 관계자는 별도입니다. 관객 일만 명에 대회 관계자들까지 더하면 엄청난 인원이 경기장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올림픽 귀족과 스폰서에 걸리지 않게 조심이라 대호령, 개회식 관객 이만 명의 진실, 도쿄올림픽 개막식에는 이만 명의 관객을 허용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이오씨와 국회의원 등의 귀빈석이 칠천삼백 석, 브이아이피와 브이브이아이피석이 천칠백 석이나 됩니다. 거의 절반에 가까운 자리가 특별석으로 꾸며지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귀족 올림픽이라는 비난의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오히려 잘된 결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무고한 일반인보다 아이오씨, 일본의 국회의원 등이 집단으로 경기장에 들어가는 쪽이 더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경기장 내에서의 주류 판매를 허용했습니다. 안전대책조차도 불안한 상황에서 주류 판매까지 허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하기도 힘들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피해자는 일본의 학생들입니다. 현재 일본 정부는 올림픽 경기에 대규모 학생 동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모두 일본의 초등학생과 중학생들입니다. 학생들은 경기장까지 자비를 들여 대중교통을 이용해 이동해야 하고 심지어는 경기 응원에 가지 않으면 결석 처리까지 당할 수 있어서 사실상 강제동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쌍팔년도 한국에 있었던 일들이 지금 이십일 세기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임에도 일본 정부는 거짓말을 하고 있고 선수들을 위험에 몰아넣으려고 합니다. 일본 정부는 선수들을 상대로 매일 코 안쪽을 긁어 분비물을 채취하는 피씨알 검사를 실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타액을 이용한 항원 검사로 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타액을 이용한 검사는 양치를 하거나 식사 후에는 검사의 정확도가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일본은 하나마나한 검사를 통해서 선수들의 안전을 지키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올림픽으로 고통받는 것은 일본 국민들입니다. 도쿄 올림픽까지 일 개월, 수도고속도로 천엔 상승, 왜? 찬반 있지만 효과는 크다. 실시 기간과 구간, 차종은? 기사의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예상대로 국민들 쥐어짜기가 시작됐습니다. 일본 정부는 도쿄도를 둘러싸고 있는 수도 고속도로 요금을 올림픽 기간 동안 천엔, 우리 돈으로 만 원 올리겠다고 확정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고속도로 요금을 자랑하는 일본인데 여기서 만 원이 더 올라간 것입니다. 이런 막장 정책을 펼치고 있음에도 일본 국민들은 아무런 반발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도쿄올림픽 시상식 의상은 이자카야 유니폼 돈코니시가 쓴소리, 또다시 올림픽 유니폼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도쿄올림픽 유니폼 논란은 자원봉사자 유니폼에서 시작됐습니다. 애초에 촌스러운 유니폼이 논란이 됐고 나중에는 조선의 수문장 복장을 표절했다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시상식 의상이 논란입니다. 일본에서는 이자카야 유니폼 같다, 목욕탕 직원 의상 같다 등의 의견이 나오고 있고 심지어는 한국의 전통 의상을 표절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올림픽 선수촌입니다. 최근 일본은 올림픽 선수촌을 공개했고 수많은 언론이 취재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해외의 언론들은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쿄 올림픽 빌리지와 함께하는 전대미문의 올림픽.
도쿄 올림픽 재활용 가능한 골판지 침대를 포함한 선수촌 내부 둘러보기, 오싹한 도쿄 올림픽 빌리지의 미친 디테일, 도쿄 올림픽 이 선수촌이 코로나를 막을 수 있을까? 굉장히 많은 보도들이 쏟아지고 있고 그 내용도 재밌습니다. 대표적으로 비비씨에서 보도한 영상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비비씨 기자가 선수촌 침실로 들어갑니다. 침대를 살펴보더니 하는 말이 정말 작다고 말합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정말 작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불을 들추고는 침대 프레임인 골판지를 두드려 봅니다. 그리고 친환경 골판지로 만들어졌다고 말합니다. 선수촌 이곳저곳을 둘러보고 감염 확산을 막을 수 있을지 의문이 든다는 내용을 전합니다. 이 영상을 본 서양인들은 경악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싱글 사이즈 침대보다 작은 크기의 골판지 침대는 작아도 너무 작아 보입니다. 게다가 덩치 큰 운동선수가 사용하기에는 심하게 작은 크기입니다. 그리고 친환경이라고 말을 하기는 했는데 골판지라는 것을 비꼰 것으로 들립니다. 작년 일본에서 수해가 있었을 때 수해민을 위해 골판지 침대가 제공됐습니다. 당시 주민들은 습기 먹은 골판지가 내려앉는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런데 일반인보다 덩치가 큰 운동선수가 저 작은 골판지 침대를 사용하게 된다면 과연 망가지지 않고 버틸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올림픽이 시작되면 침대에 대한 재미있는 뉴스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일본은 최근 한국 따라하기에 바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현재 한국 마스크가 없어서 못 파는 상황에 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 표준 케이에프가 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한국을 보고 일본도 일본 자체 마스크 표준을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마스크를 구입할 수 있다고 대대적 보도를 했는데 황당한 것은 지금까지 일본에서 제조하고 판매했던 마스크입니다. 일본에서는 제이엔 구십오라는 정체불명의 이름을 붙여 국산이라고 홍보하며 마스크를 팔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의 케이에프 마스크가 인기를 끌자 한국을 따라한 제이엔이라는 가짜 규격 마스크를 판매했고 이제서야 한국을 따라하며 일본 자체 규격 제이아이에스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일본이 이번 올림픽을 잘 치를 수 있을까요?